자, 끝까지.
긴장하지 말고.
하던 대로 해. 괜찮아.
너 하고 싶은 거 해야 돼. 진짜 먼저, 먼저 해야 돼.
먼저 가도 되고.
먼저, 먼저.
괜찮아, 괜찮아. 다리 잡고. 괜찮아. 밸런스 잡아, 밸런스. 밸런스.
오케이.
천천히, 마주봐, 마주봐.
오,
그렇지. 다시, 다시 천천히 해, 천천히. 일단 풀고 먼저 풀자. 밸런스 잡고.
일단 sweep해도 괜찮아. 그렇지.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다리, 다리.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계속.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누르고.
괜찮아. 그렇지. 다리, 다리 한 번 더. 그렇지. 오른팔 조금 더
넘어뜨리고 sweep 점수 먹고 시작할까? 아니면 백 잡아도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겨드랑이만, 겨드랑이 뺏기지 마.
목기 조심, 목기, 목기 방어해야 돼, 목기.
그렇지, 다시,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붙어도 괜찮아.
방어.
다시 밸런스 잡고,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괜찮아. 그렇지. 괜찮아, 다리 밖으로 내보낼 수 있을까?
상대방 못 일어나게 해야 돼. 다리 걸어, 다리 걸어. 오케이.
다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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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야, 목 뒤로 손 잡아, 목 뒤로 손.
점수 들어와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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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먼저 가져가도 되고. 먼저 가져가도 돼.
하고 있어.
강민이 먼저 가져가도 돼. 괜찮아. 다리 잡고, 다리. 자, 다리 천천히 잡아. 괜찮아. 아직 시간 반 넘게 남았어. 천천히 해. 자, submission 조심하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른팔 끌려가지 말고 다리 같은 거 같이 싸잡아봐. 괜찮아, 괜찮아. 밸런스 낮추고 이기고 있어. 밸런스 낮추고. 넘어가지 말고 상대 빵 칠 수도 있어. 밸런스 살짝 바꿔봐. 그렇지. 팔로, 오른팔로 다리 잡아야 돼. 오른팔로 아랫다리 눌러주면서 백 스텝 한번 노려봐도 되고. 마주보고 백 스텝 조심하고. 그렇지. 아, 그렇지. 아니 아니야. 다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보자. 리커버리, 리커버리. 한 번 더 빠져. 그렇지. 천천히 다시 마주하고. 다시 마주하고. 자, 소매 잡아, 소매 잡아, 소매 잡아 보자. 계속 밀어내, 일단. 일단 밀어내. 주먹 되고. 계속 리커버리 하는 거야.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바로.
각 매트 경기가 끝난 선수들은 경기장에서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각 매트 경기가 끝난 선수들은 경기장에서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역전하게 더 이상 안 된다고 생각하고 방금 같은 거 노려가지고 한 번만 타면 끝나.
어, 어디가 이쪽?
아니, 안 끝났어요.
네, 이쪽 이쪽. 네. 네, 취소한 거는 이 점 취소. 이 대 영 대 어느 하나씩 하나씩.
자, 펜스에 서 계신 분들 다 나와주세요.
그렇지.
자, 급해지지 않아도 돼. 먼저 가져가도 되고. 자, 자, 너무 오래 끌면 페널티 먹거든. 자, 먼저, 먼저 멱살 같은 거 잡으면서 팍 앉자. 그렇지. 자, 밀어내고. Close. 삼각! 삼각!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다시 빼봐. 소매 잡자. 상대 소매 잡자. 소매 잡고. 오케이, 그런 거 해도 되고. 오른손 돈다. 아, 왼손 돈다, 왼손. 자, 다시 소매, 다시 소매. 다리 잡히지 말고. 그렇지, 소매. 그렇지. 왼손도 소매 잡아도 돼. 소매 잡고, 자, 너가 다시 누우면서 spider나 close. 괜찮아, 괜찮아. 자, close 푸는 거 우리 연습했던 거 잡는 거 그냥 눌러도 되고. 자, submission 조심하고 사십 초거든. 조금만 서둘러서 풀어보자. 풀고서 패스하면 충분해. 자, 천천히 그거 누르지 말고 띠 같은 거 잡고 일단 눌러봐. 상대 팔 잡아도 되고. 상대 오른팔은 도복 잡혀 있거든. 다리 풀고. 그렇지. 꽂고 다리 벌려주고. 아니면 상대 팔 하나 잡아볼까? 팔. 팔 하나 잡고 그냥 그렇지. 빵 치는 것만 조심하고 일어나 보자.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그렇지. 팔 잡고 있어야 돼. 팔 잡고 있어야 돼. 두 다리 잡히면 안 돼. 자, 구 초 남았거든. 한번 한번 힘차게 활동적이게. 그렇지. 한 번 더 계속 가, 계속 가. 그렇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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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다리 치우자, 다리 치우자, 다리 치우자. 아우, 아우, 아까워라.
왼쪽 보고. 어, 인사하지.